살짝 뒤로 빠지고요. 이거 뭐 힐 밴 왜 안 풀려? 야, 이거 뭐 두 턴 지속이야? 이런 싸가지 없는 캐릭터로 봤나?
準備完了。
さっさと消えろ。
全力でいけ。
<laughs> 좋아요, 갑시다. 클라렛 도전.
はい。
ほう。
準備完了。はっ。
야, 이거 진짜 이기면 어떡해? 아니야, 그 바랄 걸 바래라. 어. 말도 안 돼. 어. 아무리 그래도 내가 이걸 이기는 미래는 보이지 않아. 그죠? 린 엔딩이 보여요. 일단 알겠습니다.
愚かな。
오, 바람 좋아요. 여기까지 가죠? 어, 좋아요. 아무튼 좋아요. 린이 옵니다. 신기 합일. 방어력 칠백육십일.
はい。
일단 소환해놓을까?
人、思考、そして。
일단 소환해놓고요. 살짝 뒤로 빠지고. 선턴 나죠?
面倒 事は任せるといい。
앙비공과 레카도 옵니고.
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小手調べはここまででいいだろ
갑니다. 일단 가요. 잘하면 죽여요.
ご命令を。
う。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
될라나? 이거 주, 죽일 수 있나? 클라렛?
小手調べはここまででいい。
안 죽을 것 같죠?
俺の邪魔をするな。
안 죽을 것 같은데? 반피 정도 남았고. 아니, 이거 로리폰이어서 잘하면 죽겠다.
面 倒事は任せるといい。
오케이! 일단 잡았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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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사진의 숨결 좋아요. 음, 일단 신나게 한번 들려주고요. 왜 얘는 왜, 왜 얘는 왜 고된 면역이에요? 얘는 왜 고된 면역이야? 유격사야? 일단 어 남겨두시고요.
されたか。
린은 원래 유격사예요?
はい。
일단 가요. 예. 딜러가 아닌 친구군요. 공격가? 공격가는 왜 줘요? 공격력 팔백구십삼인데.
ご命令を。準備完了。
갑시다. 신규기도 하고. 뭐하세요?
はい。ご命令を。はい。
양말 끼고 날비 딜러로 쓰든 유격사 끼고 디버퍼로 쓰든 운영법은 다릅니다. 그렇군요. 안에 들어와서 호의 써주고
言うだけ無駄だ。これを食らえ。
ご命令を。準備完了。
살짝 뒤로 빠지고요. 이거 뭐 힐 밴 왜 안 풀려? 야, 이거 뭐 두턴 지속이야? 이런 싸가지 없는 캐릭터로 봤나?
この計略で行ってみよう。
강화.
はい。
근데 이거 어차피 광역 다 빼놓고 나면은
어, 어, 들어가면 큰일 나죠, 이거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스파이더맨 심어놓고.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나 이 스킬이 뭔지 하나도 몰라. 뭔가 종안의 태도를 썼어요. 다 맞네 이게. 와. 힐 밴 또 들어오고 뭐야 이게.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막을 수밖에 없어요. 망했어요. 이거. 박정호. 아, 피해가 너무 크다.
썼네. 아이, 베른하르트만 이게.
準備完了。
<laughs> 아, 졌어요. 예. 못 이겨. 아, 아쉽네. <laughs> 아, 예, 잘 비볐다. 이 정도면 잘 비빈 것 같아요. 음.
Still.